유도하죠. 이렇게. 평상치도 못했죠. 일단 진이 정화라 가지고 사냥하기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만하자. 어, bottom? 요러면 선블루를 해서 bottom 압박을 좀 하자. 계속 상황을 주시합시다. 이번 대포턴이 제일 위험하긴 해. 일단 풀피를 유지하고
저들의 비명이
리신이 다 돌기 전에 나쁘지 않죠? 바로 과감하게 포기. 아이고, 이것도 잡긴 해가지고. 니 혼자 드세요. 그래. 아유씨. 그래, 많이 먹어. 소스커. 다시 위에서 아래로. 아, 뭐 착해진 게 아니라 지 혼자 경험치 몰아먹고 싶다니까. top이 못해, 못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본인 플레이 스타일 맞춰줘야죠. 아, 저게 마음에 안 들게 사네. 리신 턴 뺐으니까 당겨지는 라인이면 갈만하다. 얘 노플이고. 어! 피했다.
육치를 죽여.
노아도 확인했고.
아, 저걸 쳤네? 아, 제발요. 아, 샹. 아, 풀없는 진을 저걸 해서 못 잡아야 되네. 으, 정말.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미드 개박살이 나네. 어떡하지?
대담한 때문에
아, 아, 잠깐만. 아니, 아, 하. <laughs> 아, 그냥 냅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이거.
결국
롤인데 문제가 클만한 질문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만 좀 뒤져라. 아, 헤이, 진짜. 게임 어떻게 해먹으라고. 그냥 뒤져주시면 안 돼요, 니마? 아, 이 게임의 미래가 어떻게 될까.
적이 학살 중
<laughs> 그만 좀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돌겠다 돌겠어 아주. 아유, 잘 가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바보처럼 한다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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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아. 게임 이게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포탑. 그래도 제압은 먹긴 했는데 이래도 게임이 힘들다. 아, 아까워라. 아하이. 이러면 어쩔 거야. 이러면 어쩔 거야. 아! 형님이 계시는구나. 오케이. 넘어갈게요. 에이, 답이 없어요. 야, 나 데미지가 이게 잘 나와야 되는데 이템이면 왜 이렇게 약하지?
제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저건 좀 큰데? 살짝 비빈 것 같긴 한데. 유도하죠. 이렇게. 평상치도 못했죠. 아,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아, 피흡을. 아하이. 잡긴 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시야 플레이 하나로 엄청나게 이득 먹었다. 진짜 상상치도 못했겠지? 지금 어거지로 템 많이 뽑아놨으니까 딜 잘 나올 거예요. 최대한 시야를 파고들어야 돼. 허점을 노려야 돼.
이런 거 이런 거 딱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못 오기만 하자. 이때 뒤를 잡는다면 원딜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
욕심을 버리고 욕심을 세우고 욕심을
가비. 근데 포지션 뭉개지긴 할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요렇게 말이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이 게임이 역전이 되네. 전라인이 다 져가지고 안 될 줄 알았는데 아까 그 거기서 그게 너무 컸다. 여기서 이득 한 번에 확 본 게.
억제기를 파괴.
제가 야금야금 제한 먹은 것도 좀 크고. 이제 지는 더블유 한 방에 피가 오십 퍼센트가 갈릴 거예요. 지는 딜을 못함 한타 때. 그냥 이제 박지 말고 걸어다니기만 해도 원딜이 포지션을 못 잡아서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 그냥 존재 자체가 재앙임 지금. 근데 이제 여기서 하수 케인들 특 잘 커서 뽕맛 좀 보겠다고요. 더블유케 앞으로 갈기다가 나락을 가죠. 아, 이렇게만 있어도 짤짤이. <laughs> 어, 나 잘못 껐는데. 여기만 있어도 어쩔 줄 모른다. 아, 저 어떻게 들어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회! 으! 아, 이씨. 끝내라. 마지막에 좀 이쁜 것 좀 할라 했는데. 제제이.